미스터트롯 삼에서 현대 회장까지 천록담에게 주어진 특별한 선물의 비밀. 최근 미스터트롯 삼에서 눈에 띄는 활약을 펼친 천록담은 그 자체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스타입니다. 그러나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로만 알려져 있는 것은 아닙니다. 현대 회장으로부터 특별한 선물을 받았다면 그 선물이 무엇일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바로 제네시스 지구십 리미티드 에디션이라는 명품차가 그 주인공입니다. 도대체 왜 현대 회장은 천록담에게 이런 특별한 선물을 주었을까요? 그리고 그 선물을 받은 천록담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지금부터 이 미스터리한 선물에 숨겨진 이야기를 함께 파헤쳐 봅시다. 대한민국 트로트계 뒤흔든 놀라운 소식. 대한민국 트로트계에 전해진 놀라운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트로트계의 인기 가수인 천록담, 본명 이정, 이 현대자동차 그룹의 정의선 회장으로부터 이십억 원이 넘는 슈퍼카인 제네시스 지구십 리미티드 에디션을 선물받았다는 뉴스입니다. 이 소식은 단순히 가수와 기업 씨이오의 만남을 넘어서 두 사람의 인생 철학과 도전 정신이 어떻게 맞닿아 있는지, 그리고 그 선물에 담긴 특별한 의미에 대해 사람들의 관심을 집중시켰습니다. 현대차의 대표적인 플래그십 모델인 제네시스 지구십은 그 자체로 고급스러움과 혁신을 상징하는 차량입니다. 이억 원이 넘는 가격과 최신 기술이 집약된 이 차량은 대한민국 내에서 손꼽히는 브이아이피들만이 가질 수 있는 초호화 세단으로 단순히 차를 선물하는 것을 넘어서 그 의미를 되새기게 만듭니다. 그럼 왜 정의선 회장은 천록담에게 이런 특별한 선물을 주었을까요? 이 선물이 단순히 돈으로 살 수 있는 고급차라는 것을 넘어서 천록담이 겪은 고난과 그가 겪은 인생의 전환점, 그리고 그가 보여준 도전 정신과 혁신에 대한 가치와 깊은 연관이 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갖습니다. 이제부터 그 특별한 선물의 비밀과 함께 천록담의 놀라운 이야기와 그의 재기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천록담의 도전과 혁신, 한 남자의 굴곡진 인생. 천록담, 이정, 위 인생은 한마디로 도전과 혁신의 연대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때 알앤비 음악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그는 예상치 못한 인생의 소용돌이에 휘말리며 무대를 떠나야 했습니다. 그가 처음 무대에 올랐을 때 그는 감성적이고 깊은 목소리로 대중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아티스트였습니다. 이천이 년 보이그룹의 일원으로 데뷔한 천록담은 Just a Breath, Don't Make Me Cry Again과 같은 감성적인 알앤비 곡들을 통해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성공적인 커리어는 예상치 못한 문제로 인해 급작스럽게 중단됩니다. 그의 성대에 문제가 발생했고 더 이상 예전처럼 노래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이는 그에게 있어서 치명적인 타격이었습니다. 무대에서 노래를 부를 수 없게 된 그는 점차 대중의 기억에서 사라졌고 그를 지지해주던 팬들도 멀어졌습니다. 하지만 천록담은 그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암투병과 다시 일어선 강인한 의지.
그의 인생에서 가장 큰 시련은 이천이십삼 년 신장암 진단을 받았을 때였습니다. 의사로부터 살아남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는 말을 들었을 때 그는 하루아침에 모든 것이 무너지는 기분을 느꼈다고 고백했습니다. 무대도, 음악도, 그의 목소리도 모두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천록담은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치열한 치료를 거친 후 다시 노래를 부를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가지고 싸웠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는 심리적인 회복과 함께 새로운 음악적 길을 찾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으며 그가 선택한 새로운 도전은 바로 트로트였습니다. 트로트는 그가 그동안 경험했던 감성적인 알앤비와는 다른 장르였지만 그는 이 새로운 길에서 다시 음악의 즐거움을 찾았습니다. 트로트는 그에게 단순한 음악 장르를 넘어서 다시 한번 자신을 일으킬 수 있는 원동력이 되어주었습니다. 그는 미스터트롯 삼에 출연하며 대중의 이목을 다시 끌기 시작했고 많은 사람들이 그의 무대 위에서의 변화를 보고 놀랐습니다. 미스터트롯 삼 위 재도전, 그리고 감동적인 무대. 미스터트롯 삼에 출연한 천록담은 그의 강렬한 감성과 깊은 목소리로 다시 한번 대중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트로트의 무대 위에서 그는 마치 새로운 사람처럼 과거의 상처를 딛고 다시 태어난 듯 보였습니다. 특히 결승 무대에서 그는 나훈아의 공을 선곡하여 그만의 감성적인 해석을 더하며 감동적인 무대를 만들어냈습니다. 살다 보면 알게 된다 라는 가사 한 줄에 눈물을 흘린 그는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희망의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그가 최종 삼 위에 오른 것은 단순히 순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의 음악과 이야기가 수많은 사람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재기는 단지 음악적인 성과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천록담은 자신의 이야기를 통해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의 메시지를 전달했고, 이는 천록담이 선물받은 제네시스 지구십과도 연결되는 중요한 테마입니다. 제네시스 지구십 리미티드 에디션, 선물 그 이상의 의미. 천록담이 받은 제네시스 지구십 리미티드 에디션은 단순한 차가 아닙니다. 이 차량은 현대차의 기술과 혁신을 집약한 고급 세단으로 출고 가격이 이억 원이 넘는 초호화 모델입니다. 강력한 브이 파이브 공엘 엔진과 최첨단 기술이 결합되어 차량의 성능뿐만 아니라 디자인, 편의성, 안전성까지 완벽하게 갖춘 모델입니다. 이 차를 소유하는 것은 단순히 고급 자동차를 갖는 것이 아니라 그 자체로 성공과 신뢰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정의선 회장은 천록담에게 이런 고급차를 선물했을까요? 그 이유는 천록담이 겪은 고난과 그가 보여준 도전 정신이 현대차의 핵심 가치와 맞아떨어졌기 때문입니다.
현대차는 세계 시장에서 수많은 도전과 혁신을 거듭하며 성장해왔습니다. 천록담 역시 과거의 실패와 고난을 딛고 다시 일어섰고 이를 통해 도전과 혁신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정의선 회장은 천록담이 가진 끈질긴 의지와 혁신적인 정신이 현대차의 철학과 닮아 있다고 느꼈습니다. 천록담은 과거의 실패에 얽매이지 않고 변화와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점이 바로 현대차가 글로벌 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었으며 정의선 회장은 그런 천록담에게 제네시스 지구십 리미티드 에디션을 선물함으로써 그가 앞으로 더 먼 길을 갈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았습니다. 미래를 위한 파트너십, 그리고 새로운 도전. 천록담과 현대차의 만남은 단순히 한 가수와 한 기업 씨이오의 관계를 넘어서 서로의 철학과 가치를 공유하는 특별한 파트너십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 될 것입니다. 현대차는 이제 단순히 자동차를 판매하는 브랜드를 넘어서 사람들에게 감동과 혁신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브랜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천록담이 제네시스 브랜드의 공식 ambassador가 될 수 있다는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으며 그가 현대차와 함께 만들어낼 광고 캠페인과 음악 여행은 전 세계적으로 큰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의 인생 이야기는 단순히 한 명의 가수의 재기 스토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하는 사람의 이야기이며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어려움 속에서 희망을 찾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제네시스 지구십은 이제 단순한 선물이 아니라 그가 걸어온 길과 앞으로 나아갈 길을 함께하는 상징적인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천록담과 현대차의 새로운 시작. 천록담과 현대차의 만남은 이제 막 시작된 새로운 여정입니다. 그가 현대차와 함께 떠날 음악 여행은 단순히 감동적인 광고 캠페인을 넘어서 사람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가치와 연결된 이야기로 이어질 것입니다. 천록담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도전 정신과 혁신을 상징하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의 이야기와 현대차의 철학이 결합하여 우리는 더 큰 꿈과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제 유튜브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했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